와, 대추야자 정말 좋네요. 깨끗하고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캐러멜처럼 쫀득쫀득한 대추살이 눈으로 봐도 정말 달콤할 것 같아요. 오늘은 달콤한 대추야자로 만들기 너무너무 간단하고 영양적으로도 손색이 없는 정말 맛있는 찐빵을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정말 정말 간단하니까요. 올겨울엔 팥소 찐빵 아니고 대추 찐빵을 드셔보는 거예요. 자, 그럼 반죽을 계량해 볼게요. 가루 종류들을 먼저 계량해요. 오늘은 흰밀 섞지 않고 통밀로만 만들 거예요. 밀가루 250g, 240ml 컵으로 넉넉한 한 컵 반이죠. 이스트 2작은술, 발효 시간을 줄이기 위해 조금 넉넉하게 넣었어요. 몽크프루트 1큰술, 원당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소금 3분의 2 작은 술을 넣고 이스트와 소금이 닿지 않도록 코팅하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제 액체류들을 넣어요. 두유 반 컵과 물 3큰술, 그리고 올리브 오일 2큰술을 넣어주세요. 도구를 사용해 날가루가 보이지 않도록 먼저 잘 섞어주고요. 이제 손으로 반죽해주세요. 저는 10분간 반죽했어요. 파는 빵과 같은 결과물을 얻기 위해 반죽에 글루텐 가루를 넣기도 하는데요. 통밀로만 만들어도 구수하니 맛이 좋아요. 글루텐 가루를 넣을 때에는 밀가루 한 컵에 글루텐 가루 한 큰술 비율로 넣어서 만드시면 되세요. 접고 누르고 접고 누르고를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10분이 지났네요. 톡톡톡톡 모양을 정리해 한쪽에 잠깐 두세요. 이제 찐빵 속을 만들 거예요. 오늘 찐빵 속은 팥소 대신 달콤한 대추 야자를 사용할 거예요. 달콤한 거 따로 넣지 않아도 이 자체로 너무너무 달콤하거든요. 아주 녹진한 단맛이 있어요. 대추 야자씨를 제하고 식감도 영양도 조금 더하고 싶어서 아몬드 2알씩 넣어주었어요.
꼭꼭 잘 덮어주면 찐빵 속 만들기 끝! 정말 간단하죠? 이제 찐빵을 만들어 볼까요? 찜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찜솥을 올려두고요. 반죽을 꺼내 6등분으로 나누어 주세요. 더 달콤하게 먹으려면 더 여러 개로 나누어도 좋겠죠. 반죽을 손으로 조물락조물락 펴고 대추 속을 집어넣고 마무리하고 매끈하게 모양을 만들어서 찜솥에 넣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대추 속을 넣고 잘 덮어주고 매끈하게 빚어서 넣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30분 기다려주세요. 기다리는 동안 반죽을 두 가지 더 했답니다. 자색 고구마 가루를 넣은 반죽, 녹차 가루를 넣은 반죽. 가루들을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다른 비율은 똑같이 하되 물만 한두 큰술 더 넣어서 반죽해 주시면 되세요. 자색 고구마 반죽과 녹차 반죽이 다 되었어요. 30분이 지나고 뚜껑을 열어보니 와, 정말 잘 부풀었네요. 이제 쪄줄 거예요. 찐빵 위에 물방울 떨어지지 말라고 면포에 싸서 덮어줍니다. 불을 켜고 20분간 쪄줄 거예요. 찐빵이 쪄지는 동안 다른 두 가지 반죽도 얼른 빚어야겠죠? 자색 고구마 반죽도 대추속 넣고 동글동글 빚어서 만들고 녹차 반죽도 대추속 넣고 동글동글 빚어서 만들고 반죽이 마르지 않게 젖은 천으로 덮어줍니다. 잠시 기다리니 20분이 다 되었네요. 뚜껑을 열어보니 와, 너무 신나요. 어쩜 이렇게 보들보들 예쁘죠? 따끈따끈한 찐빵을 꺼내는 손이 너무 즐거워요. 자색 고구마 찐빵과 녹차 찐빵은 한 번에 같이 쪄냈어요. 찐빵이 얼마나 말랑말랑한지 몰라요. 너무 귀여운 대추 찐빵 하나 잘라볼게요. 잘라서 속을 보여드리면 와, 대추야자의 고급진 달콤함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세로로도 잘라볼게요. 보들보들한 통밀 반죽 속에 얌전히 들어있는 대추 한 알. 찐빵이 어쩜 이렇게 간단하죠?
쌀쌀한 겨울 갓 쪄낸 말랑한 찐빵만큼 맛있는 추억도 없는 것 같아요. 설탕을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찐빵, 간단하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영양만점 찐빵을 찾고 계시다면 올겨울엔 대추 찐빵을 만들어 보세요. 맛있는 추억 하나 호호 불어 드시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더 따뜻한 겨울 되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